지난주에 보았던 사무엘상 일 장에서 자식을 낳지 못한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던 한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토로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던 한나는 여호와께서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자신을 생각하셔서 아들을 주신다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서원했지요. 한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생각하셨고 사무엘을 아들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자신이 서원한 대로 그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어, 젖댈 무렵까지만 데리고 있다가 그 이후에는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을 찾아 그곳에 있던 엘리 제사장에게 사무엘을 맡긴 것입니다. 어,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엘리 제사장을 다시 만난 한나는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소개합니다. 어, 십 개월간의 임신 기간을 지나서 젖댈 무렵까지 아기를 키웠으니 한나는 최소한 이 년 만에 실로를 방문한 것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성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기 때문에 엘리 제사장이 한나를 한눈에 알아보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다만 여인들이 성소에 들어가서 혼자 기도하는 일이 흔한 일은 아니었기 때문에 한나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저는 당신 곁에 서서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라고 했을 때 이 년 전 또는 그 이전에 이 사람을 만났던 일을 기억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때 그는 한나가 술에 취해서 술주정을 부린다고 생각했습니다. 알아듣지 못할 입모양으로 중얼중얼 하는 걸 보며, 어, 술에 취해 이 여자가 지금 성소에 들어왔구나라고 생각했던 것이었죠. 그러나 나중에 한나의 사정을 듣고 그는 하나님께서 그녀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란다라는 축복의 말을 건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진짜로 아기를 안고 자기 앞에 나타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아기를 하나님께 드려서 성소의 일을 섬기겠다라고 하니 아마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실로에서 여호와의 집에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장 십일 절에 따르면 그 아이, 곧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어, 엘리를 도와서 성소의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하게 된 것인데, 어, 이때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깁니다. 어, 율법에 따르면 레위 지파만이 성소에서 일할 수 있는데 과연 사무엘이 레위 지파 사람이었는가 하는 점이죠. 어, 지난주에 보았던 그 일 장 일 절에서는 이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사는 에브라임 사람이라고 소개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에브라임 사람이라는 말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라는 의미라면 사무엘이 성소에서 일하는 것은 율법에 맞지 않는 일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서 어디에서도 이 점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왜 사무엘이 어떻게 해서 성소에서 일할 수 있는지 묻는 사람도 없습니다. 굉장히 자연스럽게 사무엘이 그냥 성소에서 일하는 것으로 설명하지요. 이와 관련해서는 역대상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대상 육 장에는 레위지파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데 이 중에 이십오 절에 사무엘의 아버지 엘가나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는 바로 그 사무엘의 이름도 등장하지요. 이 족보에 따르면 엘가나는 레위의 아들 중에서 그핫의 후손입니다. 그렇다면 엘가나는 레위 지파임에도 에브라임 지파의 땅에서 살고 있었던 것으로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여호수아가 제비를 뽑아서 열두 지파에게 이제 땅을 분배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때 레위 지파에게는 그들만의 땅을 분배해 주지 않습니다. 레위 지파는 가나안 땅 전역에 흩어져서 살게 되지요. 어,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떠돌이 생활을 했던 것은 아닙니다. 레위 지파는 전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들 중에서 총 마흔여덟 개의 성읍을 레위 지파의 것으로 배당을 받게 되고 그곳에 정착하며 가나안 땅 전역에 흩어져 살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여호수아 이십일 장 오 절에 따르면 그핫 자손들 중에 남은 자는 에브라임 지파의 가족과 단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제비 뽑은 대로 열 성읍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엘가나는 바로 에브라임 지파의 성읍에서 살게 된 그핫 자손들의 후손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상 일 장 일 절에 에브라임 사람이라는 말은 소속 지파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에브라임에 사는 그 지역 사람이라는 의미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그는 에브라임 땅에 살지만 레위 지파였던 것이죠. 그러니 사무엘은 레위 지파로서 성소에서 일하는 데에 아무 문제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그 실로에 머무르며 제사장 엘리를 도와 여호와를 섬기는 일을 하게 되면서 엘리의 두 아들들의 악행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일 장 삼 절에서 엘리에게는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다라고 했고요. 어, 그들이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일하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그 제사장의 일을 돕기 시작하니 그 엘리의 아들들과 사무엘의 모습이 극명하게 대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에는 이 엘리의 아들들과 사무엘에 관한 말씀이 한 번씩 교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선 십이 절에서는 엘리의 아들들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였더라.
어, 이때 행실이 나쁘다라고 하는 건 그냥 뭐 버릇이 없는, 어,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이 말은 쓸모없다, 가치 없다라는 뜻입니다. 어, 인상적인 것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일 장 십육 절에서 이 단어를 한번 사용한 적이 있다는 겁니다. 큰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던 자신을 보고 엘리 제사장이 술 취한 여자라고 생각했을 때 한나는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라고 말했었는데요. 이때 악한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오늘 본문 이 장 십이 절에서는 행실이 나쁜이라고 번역된 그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한나는 엘리 제사장에게 나를 그런 쓸모없는 여자로 생각하지 말아주십시오 라고 부탁했던 것이죠. 어, 엘리 제사장은 한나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참 쓸모없는 여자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보니 정작 쓸모없는 사람은 그의 아들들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분명 제사장의 아들들이었고 심지어 그들 자신이 제사장의 일을 하고 있었지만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습니다. 아, 참 충격적인 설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그렇다면 대체 그들의 어땠길래, 그들의 행실이 대체 어땠길래 제사장의 아들들을 쓸모없다라고 말하고 그들은 여호와를 모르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할까요? 어, 대표적인 예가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 실로에 있는 성소를 찾아와서 제사를 드리려고 준비하며 고기를 삶고 있으면 엘리의 아들들이 사환을 보내서 자신들의 몫을 챙겼다는 겁니다. 어, 원론적으로만 말하면 제사장들이 제물 중에 자신의 몫을 챙기는 것은 율법에 보장된 권리입니다. 어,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 그리고 신명기 십팔 장 삼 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어, 바쳐지는 제물의 일부를 제사장의 몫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는 이제 제물의 가슴 부위를, 어, 대제사장의 것으로 여겨주셨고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들의 것으로 여겨주셨습니다. 굉장히 구체적으로 부위를 나누어 주신 것이죠. 또한 화제물의 경우에는 앞다리와 두 볼과 위, 내장 중에서도 위가, 어, 제사장의 몫이었습니다. 화목제물로 바쳐지는 것 중에 제사장의 몫이 무엇인지 아주 분명하게, 에, 기록된 것이죠.
물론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몫이 부여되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전에 그 제물에 손을 대면 안 됩니다. 백성들이 가지고 온 제물은 제일 먼저 온전히 하나님께 다 드려져야 합니다. 그 후에 자신들의 몫으로 할당된 것을 가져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규정을 주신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다른 지파와 같이 땅을 분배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 중에 일부를 그들의 몫으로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들이 자신들의 몫을 챙긴 것을 보면 율법 규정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제사를 드리려고 준비하며 고기를 삶고 있을 때 그들이 보낸 사환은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어, 솥에 푹 찔러 넣습니다. 그리고 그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모든 고기를 가지고 간 것이지요. 또한 제물의 기름은 하나도 남김없이 다 하나님께 태워드려야 하는데 그들은 태우기 전에 날것의 고기, 기름기가 많은 좋은 고기를 그대로 가지고 갔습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이 이런 식으로 욕심을 낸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십삼 절에서는 그들의 행동을 관습이라고까지 말합니다. 이 정도면 뭐 그들을 제상, 제사장이라고 부를 수 없는 것이죠. 상습적으로 언제나 하나님의 것을 갈취하는 강도들이었고요. 재물을 탐내는 그냥 타락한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그들을 제사장이라고 부르지 않으십니다. 십칠 절에서 그들은 소년들이라고 불리지요. 그들은 제사장이 아니었고 오히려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이 세마포 에봇은 제사장들이나 성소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앞치마처럼 입는 옷입니다. 이 옷은 특별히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그를 위해 만들어준 것이었다고 하지요. 한나는 매년 절기를 지키기 위해 남편과 함께 실로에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그때마다 사무엘을 위해서 어, 세마포로 어, 에봇을 만들어서 가지고 온 겁니다. 어, 하나님께서 간, 하나님께 간구하여 얻은 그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고 어, 일 년에 한 번 겨우 볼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며 어, 정성껏 옷을 만들어 가지고 오는 것이죠. 이와 같은 한나의 모습을 본 엘리는 다시 한번 그녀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아들을 주시기를 축복한 것이죠. 비록 엘리의 두 아들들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자들로 자랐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도 당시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엘리의 권위를 인정하시고 그의 축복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한나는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됩니다.
이 장 육 절에서 한나가 이렇게 찬양한 적이 있었거든요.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로 하여금 일곱을 낳게 하셨다. 이때 일곱은 이제 완전수라서 전에 임신하지 못해 고통받고 있던 사람에게 충만한 기쁨을 주셨다라는 찬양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한나 자신이 여섯 명이나 되는 사무엘을 포함해서 모두 여섯 명의 아들들과 딸들을 낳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에 기록된 이 사무엘에 관한 에피소드를 가만히 보면 사실 이 기록은 사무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 한나에 관한 이야기죠. 한나가 또 축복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앞서 엘리의 두 아들들에 관해서는 길게 기록했지만 사실 사무엘에 대해서는 특별한 에피소드가 없습니다. 다만 사무엘에 대해서는 십팔 절과 이십일 절에서 여호와 앞에서라고 하는 이 특별한 표현을 사용해서 두 번이나 이렇게 설명을 하지요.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딱 이 두 구절로 사무엘에 대한 평가가 요약이 됩니다. 특이한 것은 엘리의 아들들에 대해서도 이 여호와 앞에서라는 표현이 사용되었다는 겁니다. 십칠 절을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다라고 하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리의 두 아들들과 사무엘을 가만히 지켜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평가하신 것이죠. 엘리의 두 아들들이 그들은 제사장들이었지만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며 여호와 앞에서 큰 죄를 범하고 있는 동안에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기고 있었고 여호와 앞에서 자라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십일 절에 여호와 앞에서라는 표현은 본래 여호와와 함께라는 의미입니다. 사무엘은 여호와와 함께 자라고 있었던 것이죠. 어렸을 때부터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했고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하나님과 함께 자랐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는 이제 다시 엘리의 두 아들들에 관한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기록된 것이죠. 그런데 이번에는 그들의 성적인 범죄에 대해 고발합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을 뿐 아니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도 동침했습니다. 그들은 재물에 관한 욕심으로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을 뿐 아니라 자신들의 그 성적인 욕구를 채우기 위해 수종드는 여인들을 범한 것이지요.
그들의 아버지 엘리도 자식들의 악행에 대해 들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라고 하는데, 이때 이 듣노라라는 건 뭐 한 번 들은 게 아닙니다. 이미 여러 번 들었다라는 의미지요. 그런데 그동안 엘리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이미 매우 늙은 상태여서 더 이상 이젠 어쩔 수 없는 상황입니다 라고 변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로잡을 수 있었을 때에도 엘리는 그들을 그대로 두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엘리의 그 두 아들들의 악행이 단지 그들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제사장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에서 엘리는 두 아들들로 인해서 여호와의 백성들도 범죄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자기 아들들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도 범죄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특히 이때 범죄라는 이 단어는 떠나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게 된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엘리의 두 아들들, 그 제사장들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그들의 죄는 더욱 엄하게 다뤄질 것입니다. 이십오 절 하반절에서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시기로 작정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반면에 사무엘은 계속해서 여호와 앞에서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는 사무엘이 여호와께로만 은총을 받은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많은 사랑을 받으며 자라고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은 제사장이었으나 그들로 인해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게 되었지만 사무엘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을 받고 또 사랑을 받으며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사무엘상 이 장에서는 사무엘과 엘리의 두 아들들에 관한 말씀이 한 번씩 교대로 등장하며 이 둘을 아주 극명하게 대조시키고 있습니다. 어머니 한나의 서원에 따른 것이긴 했지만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성소에서 자랐지요. 그의 몸만 성소에 있었던 게 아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자랐고요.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며 하나님과 사람들 모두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라게 됩니다. 반면에 엘리의 아들들은 여호와 앞에 큰 죄를 짓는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사무엘에 비해 훨씬 더 긴 시간을 성소에서 살았으며 그곳에서 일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고 여호와의 제사를 심히 멸시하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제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유일한 통로를 멸시했지요. 뿐만 아니라 그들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들이 하는 짓을 보기 싫어서 아예 하나님의 성소를 찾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난 것입니다. 엘리는 이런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그 아들들의 악행을 막지 않았습니다. 온 백성들이 실로의 제사장들에 의해 대해서 수군거리는 모습을 들었고 그 소문을 들었고 그들로 인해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지 않는다고 더 이상 여호와의 집을 찾지 않는다는 말을 들었지만 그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그런 말을 들었으면 그에 합당한 판단을 내렸어야 했는데 아버지로서의 사사로운 감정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으로 감쌀 것이 아니라 성소를 책임지는 제사장으로서의 공의로운 모습을 보였어야 했는데 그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있는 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어느 날 엘리를 찾아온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그를 이런 말로 책망합니다. 너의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라고 책망하지. 엘리는 하나님보다 아들들을 더 많이 사랑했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죽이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러고 보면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에서 대조되는 것은 사무엘과 엘리의 두 아들들만이 아닙니다. 이들의 아버지, 어머니의 모습도 대조되고 있습니다. 엘리는 하나님보다 아들을 더 사랑했지만 엘가나와 한나는 하나님의 율법에 신실한 사람들이었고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중히 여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신앙을 기쁘게 받으셨고 세 아들과 두 딸을 낳는 기쁨을 더해 주시지요. 반면에 엘리는 어떻습니까? 그는 큰 책망을 받고 그의 두 아들들은 죽이시기로 작정하십니다. 물론 자녀들의 이 신앙 문제는 부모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나중에 보겠지만 사무엘상 팔 장 삼 절을 보면 심지어 이 사무엘의 아들들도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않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처럼 사무엘의 아들들도 여호와를 모르는 자들이 된 것이죠. 이런 걸 보면 뭐 부모님의 신앙이 훌륭하다고 해서 무조건 자녀들도 그 훌륭한 신앙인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현실이지요. 정말 신앙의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불쌍히 여겨주셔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자녀들의 신앙에 대한 이 부모의 책임이나 역할을 무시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엘리는 아버지로서 책임을 지기 위해 최선을 다했어야 합니다. 제도적으로 이미 제사장이라고 불리고 있는 아들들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어느 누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할 수 있겠습니까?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들이 보기 싫으니 제사 드리러 아예 안 가는 것이죠. 결국 여호와를 떠나는 것 외에는 엘리의 그 두 아들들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을 바로잡을 수 있는 사람은 그들의 아버지 또한 그들의 제사장이었던 엘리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로서뿐만 아니라 당대의 대제사장으로서 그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자들을 징계하고 제사장직에서 물러나게 했어야 합니다. 그가 자기 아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그렇게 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지요. 그리고 그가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않았을 때 결국 그 아들들은 쓸모없고 가치 없는 자들이 되었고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이 오늘 말씀은 다른 누구보다도 제가 먼저 무겁게 받아야 하는 말씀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들은 제사장이라 불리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기는 하지만 정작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사람들이었는데, 나는 목사라 불리고 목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과연 나는 어떤지, 저는 어떤 사람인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지금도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예배를 멸시하는 목사들로 인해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상황에서 나는 어떤 목사이며 나의 아이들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고 있는지, 나는 나의 아내나 아들들보다도 여호와를 더 사랑하는 사람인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기뻐하는 목사가 되어야 할 텐데 성도님들께서도 생각나실 때마다 저를 위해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같은 바램 또 같은 소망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누가 이 사무엘상 이 장 말씀 앞에 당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겸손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그 말씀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앞에서 나와 나의 가정은 어떤 모습인가? 우리가 한번 정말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와 나의 자녀들이 엘리와 그의 두 아들과 같지 않도록 엘가나와 한나 그리고 사무엘과 같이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 앞에서 자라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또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앞에서 대체 나와 나의 가정은 어떤 평가를 받을 것인가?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는 것이지요. 재물에 대한 욕심과 성적인 욕구에 욕망에 사로잡혀 여호와 앞에서 심히 큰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으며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는 각 가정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멸시하지 않으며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찬양하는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나와 나의 자녀들, 나의 가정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 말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 말하고 각자 맡겨진 직분에 따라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오히려 우리가 정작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아닌지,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멸시하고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깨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합당한 모습으로 자라가고 주님만을 섬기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또 귀한 자녀로서 무엇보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마땅히 행할 일들을 행하게 하시고 그 책임을 다하게 하셔서 우리가 정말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그 앞에서 자라게 하시고 전심으로 살아가게 하셔서 우리의 겉모습만으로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사랑한다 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 보실 때 또 사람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 되게 하시고 나 혼자만의 모습이 아니라 나와 나의 가정, 우리의 온, 어, 주의 백성들의 가정이 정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히 여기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하는 어리석은 쓸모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어서 언제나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